제가 일본인 여자친구한테 반하는 순간 패스트 10열 번째, 물건을 꺼낼 때 뭐니뭐니 뭐? 니니탑대네 탑퍼, 도어 오빠. 어, 그, 거 도독, 하나. 네, 빠르게. 뭐가, 도다 탑퍼. 탑파가 도입, 했다. 도, 뜨, 뵙, 보, 이, 좀, 지, 분, 대. 날, 까, 를, 부르는, 자, 네, 리 이, 갔다. 쇼쇼 쇼. 응, 마. 키가 작아서 높은 곳에 물건을 못 집는 것. 아홉번째, 추워지면 슈어지면 슈어지면 슈어지네 슈어지면 슈어지면 슈어어지면 슈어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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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어어어 내가 카이로 대신 사용하는 거야? 아니 아니야 맞아 맞아? 아 근데 지금은 안따뜻네 추우면 팔을 바꿔서 잡는다 여덟 번째, 스스로 못할 때 おっぱい、おっぱい開けてー。うん、何を。あ、開かない。開かない。何が何なんだ <laughs> <laughs>。これが開かないんだよー <music>。あ。開いた何を、俺を呼んでー。 이 새끼가 ずっとやってたからやっと力が伝わった! 고마워 고마워! 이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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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중끼이 새끼! 이이이 왜 이렇게 탑에 땀을 이야 메뉴를 고르는 게 항상 진지하다. 여섯 번째, 하루카를 부르는 방법. 다베르 아, 다 베야터 식다다베르어 네. 어 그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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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これ開어ち 아, 개야터 식다이 오케이. 에, 이제부터 터래다베 과자 봉지를 만지면 달려온다. 다섯 번째 반응의 차이. 혹시 食べようかな?카 고카시 食べる? 음, 필요나이. 이거 고스태요. もう十一時だよ。うーん。よかった。一人で食べるよ。何食べようかなー。何を食べようかなー。これ。これ食べるよ。バナナチップス。うん。いいよ。さあ、これ。だったら。 これ残ってるの全部食べちゃおうかなえそれうん全部食べちゃうのうんマあいいようん、うん、最後のこれしようかな1個しか残ってないよねじゃこれ食べるよ 그베먹여 터베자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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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터베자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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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여터베이여 터베자여. 터베자여. 에베자여 터베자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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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베 明日飲んないかな。え、なんで、なんで。えー、だって早く朝ごはん食べたいじゃん。なんか明日特別なものあるの。いや、ないけど。え、じゃ、だって。や、バナナヨーグルト食べたいじゃん。えー、いつも食べてるじゃん、それ。それが美味しいんだよ。え、じゃ、今食べれっぽい,いでしょいや、いや、いや、いや。あれは朝に食べるから、美味しいの。<laughs> 味が違うの。 朝に食べるから美味しい。おばさんは食べたことないからだよ。いつも朝ごはん食べたい人には分からないよ、この良さが。う。あ、早くバラないクロート食べたい。早く寝よう。めいり먹는あちんばく、めいりきであんな。食ばを食べる tomorrow 엄청 맛있게 먹는다. 두 번째, 일상 속에서 작은 것에도 잘 웃는다. 첫 번째, 그냥.

I've been all around the